오늘은 스승의 은혜를 기억하는 스승의 날입니다. 울산 최대교회인 대영교회가 스승의 날을 맞아 지역교회에서 헌신하다 은퇴한 목회자 부부들을 초청해 따뜻한 위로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울산 CBS 김유리 아나운서가 전합니다.
울산 대영교회 이 층 은혜홀이 따뜻한 감사의 울림으로 가득 찼습니다. 울산 지역에서 목회 사역을 감당하다 은퇴한 목회자 부부 이백사십여 명이 대영교회의 초대를 받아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예배는 미니 콘서트로 토다 트리오와 대영 드림홈 스쿨 오케스트라의 연주로 시작됐습니다. 이 부 본 예배에서는 서현교회에서 시무하다 은퇴한 이성택 목사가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 목사는 모세처럼이라는 제목으로 멋지게 살고 멋지게 죽고 멋지게 천국 가는 멋진 인생을 살자고 권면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모세처럼 남은 여생을 더 멋지게, 이때까지 목사님들 사모님 잘 살아오셨는데 남은 여생 마지막 마무리 잘하다 가셔야 되겠고 건강하게 사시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가서 진짜 상급받는 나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삼 부 교제의 시간 대영교회 좋은 담임 목사는 은퇴 목사님들의 그동안의 수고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저희 교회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는데 그 기도 하나로 오늘 저는 큰 선물을 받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목사님들과 사모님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니 내년에도 제가 부탁드린 대로 매년 삼십 초씩만 매일 대형교회를 좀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제가 건강하고 교회가.
대영교회는 은퇴 목사 부부를 위한 선물과 금일봉, 만찬을 준비했습니다. 은목교회 회장인 김덕환 목사는 좋은 목사에게 은퇴 목사들이 준비한 감사의 선물을 증정했습니다. 합동 총회장을 지낸 배광식 은퇴 목사는 축사에서 감사하는 마음이야말로 불로초라며 긍정적인 시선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자고 전했습니다. 울산 대영교회는 지난 이천사 년부터 매년 오월 은퇴 목회자 부부를 초청해 위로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이 예배는 올해로 십이 회째를 맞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묵묵히 사명을 감당해온 믿음의 선배들을 기억하고 그 헌신에 감사하는 전통으로 울산 교계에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CBS 뉴스 김유리입니다.